세계 10대 기업 중 8개가 일본 기업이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미국의 상징 록펠러 센터도 일본 손에 넘어갔고 블레이드 러너 같은 영화들은 일본이 지배하는 미래를 상상했죠. 그런데 지금은 어떤가요? 1990년 니케이 지수는 단 1년 만에 38%나 폭락했고 2조 달러가 증발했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2024년 현재까지도 일본의 임금 수준이 경제 기적 시절로 돌아가지 못했다는 거예요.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자, 이 이야기를 제대로 풀어보겠습니다. 일본의 경제 기적을 이해하려면 1940년대 후반으로 돌아가야 하는데요. 패전 후 일본은 미국의 부분 점령 상태가 됐고 경제는 완전히 무너진 상태였습니다. 공장들은 파괴됐고 노동력의 상당수는 전쟁에서 사라졌으며 무역 관계도 엉망이었거든요. 미국은 일본이 중국처럼 공산주의 진영으로 넘어갈까봐 극도로 걱정했습니다. 이를 막기 위해 미국은 공격적인 경제개혁에 나섰어요. 소수 가문에게 부와 권력이 집중됐던 재벌 시스템을 해체했고 토지 소유법을 개혁해서 일반 시민들에게도 경제적 지분을 줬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일본을 수출 강국으로 만들었다는 거죠. 처음엔 한국전쟁 물자 지원으로 시작했고 그 다음엔 저금리 대출로 산업화에 불을 붙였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어요. 1953년에서 1957년 사이 일본의 제조업 수출은 무려 143%나 증가했습니다. 같은 기간 미국은 51%, 영국은 31%에 그쳤거든요. 하지만 이거 시작에 불과했죠. 1959년만 해도 일본 수출의 대부분은 저가 섬유 제품이었고 주로 불안정하고 가난한 아시아 시장으로 향했어요. 이걸 본 통산성은 새로운 산업 정책을 내놨습니다. 고기술, 고품질 제조업으로 방향을 틀고 더 강력한 무역 파트너를 찾기 시작한 거죠. 이게 바로 일본 제조업 르네상스의 시작점이었습니다. 일본은 제조업에 엄청난 투자를 쏟아부었는데요. 2차 대전으로 산업 기반이 파괴됐기 때문에 백지 상태에서 다시 시작할 수 있었던 게 오히려 기회였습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을 들여와서 가장 선진화된 제조시설을 구축했거든요. 1965년에 일본은 무역 흑자를 달성했고 1970년까지 수출이 380%나 증가하면서 세계 5위 경제 대국이 됐습니다. GDP는 5배로 뛰었고 중국, 프랑스, 영국, 서독을 모두 제쳤죠. 일본 경제는 멈출 기미가 보이지 않았어요. 거의 15년 동안 연평균 5%씩 성장했습니다. 핵심 동력은 수출이었는데 일본이 만들면 세계가 사는 구조였거든요. 이 덕분에 극도로 부유해졌고 일본 시민들은 고급스러운 삶을 맛보기 시작했습니다.
1978년에 루이비통이 도긴자에 진출했는데 순식간에 최고 실적 매장 중 하나가 됐어요. 1979년엔 에르메스가 뒤를 이었고 1980년대에 접어들면서 프라다를 비롯한 럭셔리 브랜드들이 완전히 자리 잡았습니다. 매출은 기록을 경신했고 일본은 그야말로 호황이었죠. 그런데 미국에선 기업들이 아우성이었습니다. 1980년에서 1985년 사이 달러 가치가 거의 50%나 올라서 국내 제조업이 엄청난 압박을 받았거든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미국, 프랑스, 영국, 서독, 일본이 모여서 플라자 합의를 체결했습니다. 내용은 간단했어요. 일본 엔화가 미국 달러 대비 평가 절상돼야 한다는 거였죠. 그래야 미국 수출 경제가 강해지고 일본의 흑자의 흑자가 줄어들 테니까요. 동맹국들의 압박을 받은 일본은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3년도 안 돼서 엔화 환율은 달러당 239엔에서 거의 절반 수준인 128엔까지 떨어졌어요. 엔화가 급격히 강세를 보이면서 일본 제품 가격이 훨씬 비싸졌고 수출 수요가 줄면서 전체 경제가 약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바로 일본의 잃어버린 10년으로 이어지는 사건들의 시작이었죠. 약해지는 경제에 맞서기 위해 일본은 신속하게 움직였습니다. 금리를 당시 세계 최저 수준인 2.2.5%까지 내렸고 신용시장을 열어서 대출을 그 어느 때보다 쉽게 받을 수 있게 만들었거든요. 효과는 즉각적이었어요. 이미 호황이던 경제가 하룻밤 사이에 풍선처럼 부풀어 올랐습니다. 시민들과 기업들은 주식과 부동산 투기에 머리부터 박았어요. 싼 돈이 투기를 부추기면서 토지 가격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기 시작했습니다. 일본 세법도 불에 기름을 부었는데 일반 시민들은 양도소득세를 피할 수 있었고 부유층은 상속세를 회피할 수 있어서 부동산이 완벽한 투자처가 됐거든요. 그것도 특히 토지 말이죠. 아무도 건물엔 관심이 없었어요. 임대 수입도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토지만 원했죠. 은행 시스템도 통제 불능 상태였는데 거의 견제와 균형이 없었거든요. 정부가 무한정 대주라고 부추긴 은행들은 신용도는 거의 고려하지 않고 대출을 남발했습니다. 담보로 잡은 건 투자 자산이었는데 그 자산들이 엄청나게 과대평가돼 있었죠. 자산 가격이 풍선처럼 부풀어 오르는데도 일본 은행은 금리를 올리길 망설였어요. 시장이 식을까봐 두려워했던 거죠. 하지만 1989년 5월이 되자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금리가 2.5%에서 3.25%로 올랐고 결국 1990년 8월엔 6%까지 치솟았거든요. 시장은 충격과 공황에 빠졌습니다. 그런데 이게 전부가 아니었어요. 재무부가 부동산 관련 대출에 제한을 걸면서 토지 가격이 급격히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구매자들이 더 이상 투기 자금을 빌릴 수 없게 되면서요. 1990년 말까지 니케이는 거의 1조 달러의 가치를 잃었고 부동산 가격은 추가로 3조 달러나 떨어졌습니다. 해가 진 거예요. 잃어버린 수십 년이 막 시작된 겁니다.
1990년 경제 붕괴 이후 일본은 한 세대에 한번 올까 말까 한 위기에 직면했는데요. 뒤이어 나온 건 수십 년에 걸친 정책 실수, 망설임, 놓친 기회들이었고 이게 일본을 침체의 늪에 빠뜨렸습니다. 다른 나라들은 비슷한 위기에서 회복했는데 일본의 독특한 대응 방식은 2025년 현재까지도 저성장, 디플레이션, 고령화 사회로 고통받는 시스템을 만들어냈거든요. 먼저 은행 위기를 봐야 합니다. 일본의 거품이 터졌을 때 은행 시스템은 부실 채권에 익사하고 있었어요. 정상적인 상황이라면 이 은행들 중 상당수가 파산했을 테고 대출금은 탕감됐을 겁니다. 하지만 일본 정부는 부실 채권 더미를 정면으로 해결하는 대신 은행들이 장부에 그대로 유지하도록 놔뒀죠. 이게 좀비 은행을 만들어낸 겁니다. 기술적으로는 파산했지만 지급 불능의 가혹한 현실을 외면해서 살아남은 기관들이죠. 거의 10년 동안 좀비 은행들은 수익성 없는 기업들에 계속 대출을 해줬고 구조조정을 피하면서 경제를 비효율과 지연의 악순환 속으로 끌고 갔습니다. 정부의 대응은 고통스러울 정도로 느렸어요. 위기가 1990년대 초에 시작됐는데 공적 자금이 은행에 투입돼서 안정화된 건 1999년이 돼서였거든요. 하지만 그때는 이미 손을 쓸 수 없을 만큼 망가져 있었습니다. 부실 채권이 GDP의 거의 10%를 차지할 정도로 쌓여 있었죠. 구제금융 이후에도 은행들은 망해가는 기업들을 계속 떠받쳤어요. 무너지게 내버려두고 시장이 제대로 효율적으로 자본을 재분배하도록 하는 대신 말이죠. 일본 최대 은행들 상당수가 파산 직전에 있었고 이게 혁신과 경제 회복을 질식시켰습니다. 은행 부문을 제대로 구조조정하지 못한 탓에 위기는 수년간 질질 끌렸고 2002년에도 부실 채권이 여전히 4천억 달러가 넘었어요. 진짜 회복이 시작될 기회를 완전히 차단한 거죠. 형편없는 은행 정책에 더해서 재정 정책도 실망스럽기 짝이 없었습니다. 정부는 경기 부양 패키지를 내놨지만 일관되게 기대에 못 미쳤거든요. 1902년에서 1997년 사이 일본은 GDP의 겨우 4.5%만 재정 부양했었어요. 위기 규모를 생각하면 턱없이 부족한 금액이었죠. 더 나쁜 건 지출의 상당 부분이 세금 인상이나 다른 고의 예산 삭감으로 상쇄돼서 실질적인 영향이 거의 없었다는 겁니다. 그러다가 1997년이 왔어요. 회복 조짐이 보이기 시작하던 바로 그때 정부가 소비세를 3%에서 5%로 올렸습니다. 이 조치가 소비자 신뢰를 산산이 부숴버렸고 지출이 급감하면서 경제를 다시 불황으로 밀어넣었거든요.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1990년대 일본의 GDP 성장률은 연평균 겨우 1.4%였어요. 거품의 상처를 치유하기엔 턱없이 부족한 수치였죠.
동시에 정부는 공공사업에 막대한 돈을 쏟아부었는데 대부분이 빗나갔습니다. 초점이 농촌 인프라에 맞춰져 있었거든요. 이 중 상당수는 실제 경제적 영향을 거의 주지 못했어요. 이런 프로젝트들은 생산성을 높이거나 장기적 회복을 촉진하기보단 정치적 이익에 부합했죠. 반면 진짜 경제활동의 엔진인 도시 지역은 최소한의 투자만 받았습니다. 일자리를 창출하고 경기를 부양하려던 지출이 자원 낭비로 끝난 거예요. 1995년까지 일본은행은 금리를 제로까지 내렸고 전통적인 통화 정책의 한계에 부딪혔습니다. 이게 유동성 함정으로 이어졌는데 추가 금리 인하가 아무 효과가 없는 상태였죠. 거의 제로까지 금리를 내렸는데도 일본은행은 막다른 골목에 몰렸어요. 디플레이션이 계속됐고 소비자 물가는 1990년대와 2000년대 내내 대부분 하락했습니다. 일본은행이 마침내 2001년에 양적 완화를 도입했을 때 경제는 이미 10년 넘게 디플레이션 소용돌이에 갇혀 있었거든요. 일본의 끔찍한 통화 정책에 더해서 경제 침체의 중심엔 시대착오적인 기업 시스템이 있었습니다. 이른바 철의 삼각형이라 불리는 은행, 기업, 규제기관 사이의 유착 관계가 망해가는 회사들을 싼 대출로 살려두면서 혁신하거나 문 닫도록 강제하지 않았죠. 이런 정실 자본주의가 경쟁을 짓눌렀고 생산성을 억눌렀습니다. 1990년대와 2000년대 일본의 생산성 증가율은 연평균 겨우 1.2%였어요. 미국과 유럽이 연 2%에서 3% 수준인 것과 비교하면 형편없는 수치죠. 일본의 거대 기업들은 느리고 시대에 뒤떨어지고 변화를 거부하면서 경제의 짐이 됐습니다. 글로벌 경쟁을 위해 만들어진 제조업과 기술 산업조차 변화가 느렸거든요. 일본이 혁신을 받아들이거나 기업들이 실패하도록 내버려 두길 거부한 탓에 과거에 갇혀서 현대 글로벌 무대에서 경쟁할 수 없는 기업 문화가 만들어졌습니다. 지금도 일본의 기업 문화는 세계에서 가장 퇴행적이고 구식인 걸로 악명 높아요. 사무실에 앉아있는 시간, 긴 근무 시간, 복종을 혁신과 생산성보다 중요하게 여기는 문화죠. 효율적으로 하든 효과적으로 하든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서열에서 어디에 있느냐, 그리고 수십 년 동안 어떻게 해왔느냐거든요. 이런 문화적 정체는 다섯 번째 문제인 이민 정책과도 연결됩니다. 일본의 동질적인 문화 때문에 일본 시민들이 어떤 형태의 이민도 받아들이기 매우 어려웠어요. 다른 나라들이 고령화 인구에 대응하기 위해 외국인 노동자를 받아들이는 동안 일본은 국경을 닫는 쪽을 두 배로 고집했습니다.
값비싼 실수였죠. 노동력이 줄어들고 있었거든요. 1995년 이후 일본의 생산산 가능 인구는 10% 이상 감소했어요. 2024년 인구의 4분의 1 이상이 65세가 넘었고 일본은 세계에서 가장 심각한 인구 위기 중 하나와 씨름하고 있습니다. 이민 부족이 노동력 부족을 부채질했고 일본의 경제 잠재력에 상한선을 그었어요. 경직된 노동시장과 제한된 이동성이 결합되면서 젊은 노동자들이 수요가 높은 분야로 진입하는 게 거의 불가능해졌습니다. 결과는 절실하게 필요한 역동성과 신선한 인재가 부족한 침체된 경제죠. 문제는 일본이 근무 문화를 개선하려는 노력을 거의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사람들은 여전히 지구상 대부분의 장소보다 더 긴 시간을 일하고 있고 점점 더 많은 젊은이들이 아이를 갖지 않기로 선택하고 있어요. 이민이 없다면 이 문제엔 해결책이 없습니다. 일본의 이야기는 비대해진 경제들에게 보내는 경고입니다. 캐나다와 호주, 너희들 얘기하는 거야. 일본 주식의 시장 가치는 40년 전과 같은 수준에 머물러 있어요. 임금은 움직이지 않았고 혁신은 제한적이었으며 인구는 계속 감소하고 있습니다. 지구상 어떤 선진국도 일본만큼 경제적 도전과 실수의 조합이 더 심각한 곳은 없어요. 1989년까지 수십 년간 놀라운 성장을 이룬 후 정부의 실수들이 수십 년간의 침체와 경제적 낙진의 길을 닦았습니다. 그들은 저금리와 공격적인 대출이 펀더멘털 없이도 괜찮다는 생각에 취했어요. 비생산적인 토지가 누구나 할 수 있는 최고의 투자라고 믿었죠. 부동산에 대한 세금은 낮게 유지하면서 다른 모든 것에 대한 세금은 올렸습니다. 정부가 자본을 효율적으로 배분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야심찬 기업가들의 연구개발 투자를 장려하는 대신 기업들이 망하지 않게 막았고 일본의 시민들에게 불이익을 줬습니다. 대신 일본 경제를 지배하는 지배계급의 기업들을 떠받치기 위해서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들은 같은 일을 계속 반복하면서 다른 결과를 기대하는 게 미친 짓이라는 걸 잊어버렸습니다. 간단히 말해서 빚은 공짜가 아니에요. 토지는 진짜 투자가 아닙니다. 정부는 전지전능하지 않아요. 혁신은 성장의 기초입니다. 모든 기업은 실패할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일본은 깨어나야 합니다. 창문을 열고 해가 뜨도록 해야 해요.